아이엠티 신규 상장 종목이죠. 오늘 올라오고 있는데, 자, 추세선 일일선만 갖고 싸우자고요. 일일선. 자, 일일선 이탈되면 안 돼요. 뉴로메카 얘도 신규 상장이죠. 어, 좀 내려오다가 지금 반등 살짝 났는데 이십일선 터치하고 좀 윗꼬리 달고 내려오, 내려왔는데, 자, 일일선만 갖고 싸우세요. 신규는 금지요. 어, 뉴로메카 일일선만 갖고 싸운다. 엑세스바이오. 자, 요새 분위기가 엑세스바이오 좋았다가 지금 오늘 훅 다시 내려오네요. 며칠째. 자, 육십일선 이렇게 눌렀다가 또 이렇게 갈 수도 있으니까 구천오백 원을 손절가 잡고 싸우자고요. 자, 손절가 구천오백 원 잡고 싸운다. 자, 매집하는 느낌이 들어요. 어, 그래서 육십일선 부근에서 다시 한번 올려주지 않을까 그렇게 보이고 있어요. 어, 조금 더 내려올 수 있다는 거죠. 자, 손절가 구천오백 원, 음, 잡고 싸운다. 에스코, 오, 어, 오스코텍. 자, 올라가다가 내려와서 지금, 음, 박스를 그리고 있는데, 어, 손절가 이만 육천 원 잡고 싸우자고요. 어, 이만 육천 원이요. 신규는 금지요. 이만 육천 원, 손절가 이만 육천 원 잡고 싸운다. 다시 한번 이렇게 들어 올려주면은 이 부분에서 한번 체크해요. 삼만 육천 원에서. 어. 뉴트리. 자, 오늘 윗꼬리 달고, 어, 다시 양봉은 뽑았으나 윗꼬리는 달았네요. 자, 지금 얘는, 음, 이 자리까지는 한번 이백일선까지는 팔천오백 원까지 올라갈 가능성은 있어 보여요. 그러니까 일단 팔천오백 원까지 한번 들고 가보자고요. 자, 손절가는 오천사백 원 손절가 잡고요. 어, 오천사백팔십 원, 어, 이 자리, 오천사백팔십 원 이 자리 손절가 잡고 팔천오백 원에서 체크한다. 어. 자, 오늘, 어, 움직이는 좀 관련주들, 어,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렸습니다. 자, 시장이 어려워요. 이틀 좋았다가 하루 안 좋고.